내 이름은 아키라. 친구는 별로 없는 고등학교 1학년. 취미는 게임과 독서를 하고 양지 바른 곳에서 낮잠 자기. 그리고 좀 특이하지만 몸 만들기다. 그 활동적인 취미만 빼면 어디 내놓아도 부끄럽지 않은 훌륭한 아싸 고등학생이라 할 수 있겠다. 이런 나랑 친하게 지내는 건 물론 같은 아싸들이다. 벗겨놓으면 나름 훌륭하지만 벗기 전까지는 그것도 모르는 법. 해서 인싸들이 말을 거는 일은 없다. 아싸와 인싸는 상극이다. 고로 마주칠 일은 없다. 그런데
야, 집에 가냐? 가도 할 거 없지? 같이 노래방 갈래?
왜 이 녀석은 나한테 친한 척을 하는 걸까? 안 갑니다. 아싸인 나에게 말을 거는 이 인싸의 이름은 하루카. 성은 까먹었다. 생긴 대로 교내 서열 최상위. 운동도 잘하고 성격도 옷도 잘 입는다. 공부를 잘 못하는 것만 빼면 늘 쾌활해 보인다. 머리 텅텅 갸루 여고생이다. 그렇게 다른 세상에서 사는 인싸님이 왜 학기 초부터 나한테 막 들이대는 건지, 그것도 특별히 더 적극적인 느낌으로.
뭐? 왜? 가자. 재밌을 거라니까.
미안한데 다른 사람 앞에서 노래하는 거 싫어해.
그럼 버블티 먹으러 갈래? 역 앞에 맛있는 데 있는데.
타피오카는 싫어해서 됐네요.
그럼 아키라가 가고 싶은 곳 갈래? 아키라는 지금 어디 가고 싶어?
집? 그러니까 하루카, 내일 봐.
아, 기다려.
기다리겠냐? 아, 진짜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등굣길에 만나면 등을 토닥거리면서 인사하고 수업 중에 졸기라도 하면 샤프로 찔러대고 밥 먹으러 가면 꼭 옆에 앉으려고 하고 막무가내로 나한테만 저런다니까. 다른 아싸 친구들한테는 말은 걸더라도 놀러 가자고는 안 하던데. 아, 혹시 날 좋아하나? 아니, 아니겠지. 그럴 리가 없지. 나는 자기 객관화는 잘 되어 있다. 난 약간 활동적인 취미가 있을 뿐 평균적인 아싸 남자. 얼굴이 특별히 잘생긴 것도 아닌데 별 이유도 없이 여자가 날 좋아한다니. 그럴 리가 없지. 아마 내 반응이 좀 특이하니까 들이대는 거겠지. 평범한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으니 숫기 없는 태도가 새로워서 그러겠지. 있지. 하루는 어떻게 생각해? 하루는 내 소꿉친구다. 초등학생 때 할아버지 댁이 있는 이 동네에 방학 때마다 놀러오던 남자아이가 있었다. 곤충 채집을 좋아해서 둘이 자주 자전거를 타고 여기저기서 곤충 채집을 했었지. 언제부턴가 오지 않았는데 지금쯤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꽤 잘생겼었으니까 지금은 인싸로 성장해서 여자들한테 인기도 많겠지.
혹시 하루가 지금 옆에 있다면 걔가 나한테 이러는 이유도 알려줄 텐데. 생각에 빠져있다 보니 어느새 오후 6시가 넘었다. 나는 저녁을 먹기 전에 조깅을 하려고 거리로 달려나갔는데,
어? 아키라네?
아, 하루카구나. 길에서 하루카와 마주치고 말았다. 밖에서도 또 시작이라니 최악이다. 좀 봐줘라.
이런 데서 다 만나네. 뭐 하고 있었어?
좀 뛰느라 몸 단련하는 거 좋아해서.
에, 생긴 거랑 다르게 노네. 너 나한테 점수 좀 땄다.
아하하하, 고맙다. 나랑 얘기해봤자 별 재미도 없을 텐데 그만 끝내고 가지.
근데 단련한다고는 하는데 딱히 그렇게 보이진.
아, 위험해. 아니, 도보로 달릴 거면 속도를 줄여야지. 저기, 괜찮나?
어어. 괜찮아, 괜찮아. 난 아무렇지도 않아. 저기, 고마워, 아키라. 힘 세구나.
말했잖아, 단련한다고.
그렇지. 그렇게 안 보인다고 해서 미안해.
괜찮아, 신경 안 써.
다행이다. 저기, 시간 있으면 보답하고 싶은데. 아, 안 되겠네. 아키라네 저녁 먹을 시간이지. 내일 학교에서 제대로 인사할게. 뭐든지 사줄게. 알았지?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니까 안 그래도 돼.
아니야. 내가 해주고 싶어서 그래. 그냥 받아.
이렇게 하루카는 억지로 나한테 약속했고 난 점심을 얻어먹게 되었다. 인싸랑 대화하면 피곤해지니까 가능하면 혼자 먹고 싶었는데. 그런데 하루카, 좀 신경 쓰인 게 있는데 왜 우리 집 저녁밥 시간을 알고 있는 거야?
<laughs> 그건 말이야. 알고 싶어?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아, 왜? 그럴 땐 알고 싶다고 해야지.
난 인싸한테 관심 없는데 관심 없는 사람이 자꾸 친한 척하는 나날을 보내던 중 어느 날 난 그녀가 왜 나한테 치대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된다. 그건 어느 일요일
아, 좀 귀찮게 해.
역 앞 교차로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응? 저건? 같이 있는 건 분명 시게루였던가? 여자애들한테 인기 많은 옆반 아이. 너무 그러지 말고 하루카. 마침 휴일에 만났으니까 그냥 같이 놀자는 거잖아.
나 볼일 있다고 했잖아. 너랑 다르게 난 바쁘다고.
볼일은 그냥 다음에 하면 되잖아. 나랑 노는 게 더 재밌을걸? 일로 오라니까, 어?
좀 팔 당기지 마.
아무리 봐도 곤란해 보이는데 저거.
싫다고 하는데 왜 못 알아들어?
그냥 내숭 떠는 거잖아. 내가 놀자는데 싫다는 여자가 있을 리가 없거든.
여기 있잖아. 나는 너 같은 자의식 과잉, 나르시스트는 줘도 안 가져. 본능이 거부한다고.
그런 거짓말로 관심 받으려는 거지? 괜찮아, 다 알아.
뭘 안다는 거야.
하루카는 진심으로 거절하는데 시게루는 전혀 못 알아듣는다.
누가 좀 도와줘.
하루카는 주변에 도움을 청하고 있지만 다들 못 들은 척 시선을 회피하며 방관한다. 냉정하게 들릴지도 모르지만 이해는 한다. 아무 관계없는 애가 도와달라는 게 부담스럽겠지. 귀찮아질 것 같고 다치기라도 하면 큰일이니까. 그러니까 내가 돕는다. 하루카!
어? 아키라.
What? 뭐냐 너? 뛰어!
어.
잠깐 기다려. 얘기 중이잖아! 난 말을 안 듣네. 아니 그건 얘기하던 게 아니잖아. 나는 하루카의 손을 잡아끌며 도망치는데 저 자식 왜 이렇게 빨라? 따라잡히겠어. 어쩔 수 없군. 잠깐 실례. 시게루를 확실히 따돌리기 위해 나는 하루카를 안아 올렸다. 공주님 안기라고 하던가.
아, 아!
떨어지지 않게 꽉 잡고 있어.
어, 어.
평소 아싸답지 않은 취미로 단련해온 내 다리 덕에 시게루의 모습은 순식간에 사라졌다.
저 고마워. 도와줘서.
아니야, 사람이면 당연히 해야 할 일이지. 이제 위기는 벗어났고 사는 세상이 다른 그녀와 이 이상 엮이는 것도 좀 그러니까. 그럼 난 여기서 이만.
여러 가지로 고마워, 아키라. 오늘도 저번에도 정말 멋있었어.
안 그래도 돼. 내 모습은 내가 잘 아니까.
아니, 넌 몰라. 아키라는 아무것도 몰라. 아키라는 멋있단 말이야. 옛날부터 늘.
옛날? 나랑 하루카가 만난 건 고등학교 때잖아.
틀렸어. 아직도 모르겠어?
그렇게 말하며 하루카는 핸드폰을 들이밀었다. 잠금 화면에 어릴 적 사진이라니. 요즘 갸루치고는 드문... 응? 하루카의 핸드폰에는 믿기 힘든 사진이 있었다. 잠금 화면의 사진. 그건... 이거 나 어릴 적 사진이잖아. 하루랑 같이 곤충 채집했을 때.
그치. 여기서 문제. 내 이름은?
하루카.
그럼 어린이 아키라 옆에 있는 이 아이 이름은?
하루카? 아? 에?
바로 그거야.
이제 알겠다. 왜 인싸 하루카가 갸루 하루카가 아싸한테 필요 이상으로 접근했는지 그 이유를. 하루 너야?
어, 그래. 나는 바로 알았는데 아키라는 전혀 눈치를 못 채더라.
뿌 하고 볼에 바람을 넣는 하루카. 아니 하루. 눈치를 어떻게 채? 아니 하루 너 어릴 때랑 전혀 다르잖아.
그래?
그래, 애초에 난 하루가 남자애라고 알고 있었다고.
응. 아, 그렇구나. 그때 내가 좀 남자애 같긴 했지. 말투도 그렇고. 그래서 완전히 달라진 나를 본 아키라의 기분은?
다른 세상에 살고 있다 정도?
아니, 그런 거 말고 예뻐졌다던가 그런 말 있잖아. 아, 진짜.
그런 건 지금 하루도 늘 듣는 얘기잖아.
듣기야 하지만 그건 다르다고. 나는 아키라한테 듣고 싶다고. 그래서 애도 많이 썼는데.
그건
아키라는 누굴 위해서 내가 애를 썼다고 생각해? 누구랑 다시 만났을 때 예쁘게 보이고 싶어서 노력했다고 생각해? 뭐, 그 사람은 눈치도 없고 1년 동안 나를 전혀 알아보지도 못했지만 말이야.
그건
있지, 나 어떻게 생각해?
물론 예뻐. 매력이 넘쳐 하루. 이렇게 내 속에 있던 작은 수수께끼는 전부 풀렸다. 설마 하루가 여자애고 훈남이 아니라 갸루가 됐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다. 그리고 우리는 우여곡절 끝에 교제를 시작하고 결혼해서 어릴 적 우리와 똑 닮은 아이를 낳게 됐는데 그건 또 다른 이야기.